딱 보고 냉해가 왔네 사과가 없네 이거 표현돼?
안 돼요. 이렇게 고를 수 있을 정도면 형님 행복한 겁니다. 야, 후진데도 이 꼭지가 이렇게 기네.
다 이만해 이거 꼭지가. 이게 체리 꼭지지 이게 사과 꼭지냐고. 아, 그 작년에 100박스 땄다가 작년에 치고 150개를 땄어. 올해는 한 200개에서 250개 보고 있거든. 여기에. 여기는 진짜 별짓을 다 했어. 여기는 두 번 쳤어 올해. 이게 냉해 극복의 끝판왕이잖아. 딱 보고 뭐 냉해가 왔네 사과가 없네 이거 표현돼?
안 돼요. 이렇게 고를 수 있을 정도면 행복한 겁니다. 야, 후진데도 이 꼭지가 이렇게 기네.
다 이만해 이거 꼭지가. 이게 체리 꼭지지 이게 사과 꼭지냐고. 여기는 원래 수정도 안 돼. 여기가.
여기 원래 냉해가 심한 곳이죠.
여기는 그냥 뭐 반포기 그런 거거든.
냉해 끝판왕.
네, 여기가 이 밭이 냉해의 끝판왕이고, 우리 저 아까 이제 편 달린 밭이 거기가 이제 두 번째 이렇게 오는데, 여기 항상 고민이야. 근데
아, 뭐 이거 완전 성공인데? 야, 다른 밭은 이렇게 사과가 안 보이는데 치과고 뭐고 다 하나도 없어요. 100%.
뭐 여긴 이렇게 달렸어 그냥. 이게 처음에 다 픽 따기 전에 이렇게 돼 있었어. 이게 원래가. 근데 얘가 확 살아나더라고 갑자기. 한 4cm 정도 나오는 거지. 4cm 줄기가. 그제? 아무튼 아, 이건 속에서 좀 이거 따고 여기서 같으면 그 4cm 이내 4cm 이렇게 다 돼.
이게 냉해가 자주 오는 밭이라고 할 수가 있냐고. 이게 맨날 오는
아니 자주 오는 게 아니고 여기는 여기 이 바닥하고 이 바닥하고 두 개 섞어서 여기 200작을 못 따 해마다. 그 사람 여기 환장한다니까. 이게 피해 보상금 준다는데 해마다 그러니까 이제 보상금도 안 나와. 네, 보상금도 안 나오는데 작년에 이제 그 힌트를 얻은 거잖아. 그래서 이게 자꾸 반복되는 건데 냉꽃낙의 힘이야, 힘. 힘. 또 재미난 거 보여줄까? 일로 와봐.
바로 옆 밭인데 이래요?
이게 유목이 원래 더 잘 돼야 되는데,
유목이 더 잘 돼야 되죠.
아니 이 사과 크기를 비교해보라고. 이 친구도 여기다가 다 에카에다 달아놓은 거야. 이 사과 크기를 비교를 해보라고. 여기는 없어. 이런 우리 밭이 이런 상황이었었어. 이런 상황. 알 크기를 가서 비교를 해보라고. 근데 저 앞에 들어오는데 커졌지. 저 앞에는 저 앞에 거하고 두 나무하고 여기하고 틀리잖아.
네.
이제 이쪽에 오면 더 작을걸? 냉해가 와도 사과 이거 봐봐, 이게 크기가. 예? 정화도 아니지만은 크기를 비교해봐. 크기를.
자, 크게 한번 보자.
그게 거의 제일 크네, 이 밭에서.
19.
이 밭에서 이게 제일 큰 거.
예.
그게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려냐면은, 우리는 냉꽃낙을 쳐가지고 냉해를 극복을 했어. 이게 밭이 여기서 10m 차이야. 근데 저 앞에 들어오는 데가 있어. 근데 이 친구가 와서 형 거기 못 뿌렸냐고 왔더라고. 그래서 왜 했더니 저쪽 저 끝에 나무하고 여기하고 틀린 게, 저쪽에서는 우리 밭인데 이렇게 내가 약을 치잖아. 날라오잖아.
아, 예.
예. 근데 저기서 여기는 못 날라온다고.
아,
이게 이렇게 돌아도. 봐봐, 여기서 이렇게 쏘고 오니까 이렇게 맞아.
22.8,
와.
그지? 여기도 보면은 눈으로도 확연하게 표가 나잖아. 여기하고 저기하고 커진 게. 이거 봐, 얘는 우리 거랑 비슷하잖아. 약이 여기도 맞는가 보다.
25.
여기는 약이 맞는 거야. 여기 가장 많이 맞는데, 여기. 아까 그러니까 이게 봤을 적에 이런 거 이렇게 여기 아까 제일 큰 거 기준으로 재봤을 적에 거기하고 여기하고 틀리잖아. 제일 큰 거로 재라고. 제일 큰 거로.
아까 전에는 19점 뭐였는데 여기는 25가 다릅네.
아, 여기 내가 이거 올라오면서 여기도 쳐주거든. 그나마 이 나무는 사과가 딴 나무에 비해서 많아. 그 얘기는.
다 20이 넘어. 아까 전에 19점 뭐였는데 그나마 제일 큰 게
이렇게 우리 여기 가장 취약한데 여기 덜 맞는 거 이거 가서 재봐. 이거.
취약한데도 보자. 어? 아, 눈으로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
이게 내가 이제 여기서 이제 이 밭에 정리를 하자면은, 왜 그 딴 밭하고 이 밭하고 왜 그걸 아까 지금 재봤냐면은, 여기 오는데 그 냉꽃낙 맞은 데는 그나마 사과가 좀 눈으로 확인해 봤잖아.
육안으로도.
좀 숫자가 많고 저 안에는 없잖아. 맞은 데는 다 땡글땡글하게 다 달려 있어. 약이 날라간 데는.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하고 저 간격이잖아. 아까 맞은 데가.
네.
여기는 맞는데 아까 저쪽에 가서 제일 큰 거 쟀을 적에 몇 미리?
19mm.
19mm? 맞은 데와 안 맞은 데의 차이가 눈으로도 확인이 된다는 거지. 이거를 다 우리 밭에 와서 평균치로 이렇게 재보면은
5mm 정도 차이 나면은 육안으로 차이가 보이죠.
육안으로 차이 나고 사과 달려있는 나무의 숫자가 아무리 저게 이제 뭐 유목이라도 나무에 어느 정도 몇 개가 달릴 자리가 있잖아. 달릴 자리가. 근데 달릴 자리에 사과가 없어. 여기에는 달릴 자리에 사과는 그냥 너무 많다는 거야.
이건 수령이 얼마나 됐죠?
예?
이건 수령이 얼마나 됐어요?
나무?
네.
여기 한 13년? 14년 된 거예요.
저건 한 5년 정도 5년 정도 됐죠.
5년. 근데 달리면 저 나무가 유목이 커져 있는 게 맞거든. 나무로 봐서는.
냉해 피해도 덜 오고, 유목은.
저 밑에 바닥하고 차이가 뭐냐면은 또 하나 비교해 볼 점이, 내가 여기 하도 냉해 때문에 150작을 200작을 못 따는데 150개 땄어. 아직
사장님 봤을 때 지금 달린 거 보고 몇백 짝 정도 예상하십니까?
내가 이 정도 오래 봤을 적에는 한 300작 예상해.
네. 작년에는 157짝 땄는데
네, 거기에 이제 그 노스는 빼고
빼고, 그럼 두 배를 예상하시고 계신다.
올해 두 배를 예상해. 냉꽃낙과 비대제는 올해 진짜 초이스를 너무 잘했다. 그리고 작년에 한 번 쳐서 극복했는데 두 번 치니까 이렇게 됐다. 그냥 이거는 그냥 보여줘야 돼. 근데 사람들 보면 야, 씨, 쟤네는 냉해 안 입었네. 자세히 가서 보면 정화는 없어. 이게 원래 정화야, 이게. 근데 특가로 이 정도로 해놨으면은 올해는 더 성공하지 않았나.
근데 중요한 거는 측과는 삐딱이가 많을 건데 측과에도 삐딱이가 없이 그 초기비로 인해서 정형과가 많다. 그리고 이 밭 자체가 지금 뭐 냉해는 냉해지만은 수정 자체가 안 되는데, 저는 이 밭 쳐봤는데 수정이 안 된다는 저는 믿지를 못하겠어요.
이게
정형과가 좀 많이 보이는데.
들은 야, 그거 뭐 냉해 오는 거 인력으로 어떻게 막아. 근데 인력으로는 못 막거든 사실은. 근데 남아있는 놈을 키워야 되잖아. 남아있는 놈을. 이게 많이 달린 것 같은 정화도 정화 있지만은 다 측가에 다 있는 걸, 이게 알이 크니까 더 많아 보이는 거지. 극복을 한다는 거는 나는 그렇다고 생각해. 피해를 봐서 뭐 다른 거로 뭐 방법은 뭐 다른 사람마다 노하우가 있겠지만은 내가 생각하기에는 약 두 번만 뿌리면은 냉해는 극복할 수 있다. 올해는 시기를 맞춰서 쳐보니까 이런 효과가 나더라.
아,
냉해 때문에 여기는 아주 환장을 한다니까.
그 지금은 몇 박스 예상해요?
근데 그 작년에 100박스 땄다가 작년에 냉꽃낙 치고 150개를 땄어. 올해는 한 200개에서 250개 보고 있거든. 여기에. 여기는 진짜 별짓을 다 했어. 여기는 냉꽃낙 두 번 쳤어 올해.
두 번 쳐야 돼요, 원래.
예. 여기 바닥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없어. 낙과가 안 되잖아, 낙과가. 요것도 그냥 그때 딸 때 그냥 같이 따버리려고. 그때는 그냥 많이 달려 있어도 다 버티고 있는 거야, 이게. 여기가 평균 사이즈가 다 요만하거든. 이 밭 자체가 원래 그래. 이 나무도 다 안 좋고 그러니까. 근데 그나마 올해는 이제 좀 작년 대비보다 조금 굵어진 거고.
당도는 좀 어때요?
당도 똑같이 나와. 딱 두 해를 치면은 다 극복한다는 거지.